지니 브레이브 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중동항공사 승무원의 월급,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통장관리, 환전은 어떻게 하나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선 저희 항공사 월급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제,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다른 중동항공사의 승무원분과 많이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딱 제가 단정지어서 얘기를 할 수 없는 게 비행 시간에 따라, 그리고 가는 목적지에 따라, 턴을 많이 하나 layover를 많이 하나에 따라서 월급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예를 들어서 저는 턴을 한 달 동안 돌았을 경우에는 거의 유에이이 디람으로 만 디람 정도 되고요. layover만 받았을 경우에는 만 천에서 만 삼천 디람까지 차이가 나요. 특히 layover destination이 미국일 경우에는 제가 만 삼천 디람까지 찍은 적이 있어요. 오 일에서 십 일 정도 리브를 갔다 왔을 경우에는 음, 비행기 티켓 값까지 deduction이 돼서 거의 구천 디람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솔직히 입사 일 년 차에는 적금을 들었어요. 그래서 월급 받은 거에 환전을 먼저 유에스 달러로 하고 한국 비행이 있을 때마다 가져와서 한국 통장에 넣고 적금을 또 그걸로 매달 백만 원씩 들었던 것 같아요. 입사하자마자 일 년 동안은 적금을 들고 적금 만료 후에 또 그 돈을 그냥 다 써버렸어요. <laughs> 어디다 썼는지는 어디 갔지 다? 입사 이 년 차, 삼 년 차, 사 년 차에는 돈을 전혀 모은 게 없어요. <laughs> 정말 여행에 돈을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거의 월급 받은 족족, 어, 한 달에 한두 번은 여행을 기본으로 했고요. 돈과 여행 절대 두 개 다 잡을 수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내가 돈을 모으고 싶으면은 여행을 포기해야 되고, 여행을 가고 싶으면 돈을 포기해야 되고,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됐었는데, 저는 그냥, 음, 돈으로 살 수 없는 추억과 경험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매년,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제가 매년 하고 있는 비전보드에 가고 싶은 여행지를 다 썼었어요.
그래서 매년 다 계획을 세웠죠. 미국 로드 트립도 가보고 싶고, 남미 여행 카니발 축제도 가보고 싶고, 아이슬란드도 가보고 싶고, 다 리스트에 써서 매달 여행을 갔었습니다. 그래서 사 년까지는 제 통장이 털털털 비었었죠. 그리고 오 년 차 돼서 아, 이제 집을 사고 싶다, 돈 좀 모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하는 방법을 말씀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가계부를 썼고요. 제가 지출을 얼마만큼 하고 있나 대충 알기 위해서 월급을 받고 거기서 내가 얼마 정도 썼나 가계부를 열심히 썼었어요. 월급을 받자마자 반은 유에스 달러로 바로 바꿔서 바꾼 유에스 달러를 한국으로 가져와서 외화 통장에 넣었어요. 그 전까지는 저는 외화 통장이 없었는데, 아, 나중에 내가 해외에서 공부를 다시 하고 싶을 경우에 유에스 달러를 그대로 사용하면은 될 것 같아 갖고, 음, 굳이 한국 돈으로 다 바꿀 필요가 있나 싶어서 외화 통장을 만들었어요. 우선 신한은행에서 외화 체인지업이라고 있거든요. 무조건 달러로 바꾸, 바꿔서 거기에다가 다 달러를 저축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어, 외화 체인지업에 유에스 달러를 저축했을 경우에는 이자가 붙지 않아요. 그래서 달러는 많이 저축을 했는데 이자를 더 받고 싶어서 정보를 좀 알아봤어요. 근데 한국에서 한참 유행을 하고 있는 풍차예금이라고 제가 좀 정보를 찾아봐서 유에스 달러로 풍차예금을 들기 시작했어요. 풍차예금 뭐냐면 매달 일정한 금액으로 예금을 드는 거예요. 일 년 후에는 결국 매달 이자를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자유적금을 들었어요. 자유적금은 제가 들고 싶은 금액만큼 드는 거예요. 내가 오늘은 이백 달러를 적금을 들고 싶다 그러면 이백 달러를 넣고, 삼백 달러를 넣고 싶다 그러면 삼백 달러를 넣고. 근데 주로 저는 기본적으로 이백 달러는 한 달에 적금을 넣으려고 노력을 해요. 한국에 와서 휴가를 받았을 때는 필요한 만큼 외화 체인지업 통장에서 환전을 한국 돈으로 하고 씁니다. 그래서 특히 작년 경우에는 미국 환율이 굉장히 높았어요. 거의 천구백 원대, 이천 원대까지 가서 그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냥 환전을 다 해버렸습니다. 에티하드는, 음, layover 수당을 한꺼번에 월급이랑 같이 받아요. 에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layover에 갔을 때 호텔에서 그 나라의 돈으로 주거든요. 근데 저희는 모두 합쳐서 월급이랑 같이 나와요. 그래서 즉 디람으로 한꺼번에 다 받는 거죠.
근데 환전은 어떻게 하느냐? 어, 처, 처음에 제가 입사했을 때는 가는 나라마다 다 환전을 해서 갔거든요. cash를 사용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cash를 사용한 다음에 거스름 돈을 제가 나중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거기 가는 나라 crew한테 팔려고 해도 아무도 안 사고 동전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그냥 아부다비에 있는 카드를 가져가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한국의 신한은행에 외화 체인지업 체크카드가 있거든요. 해외에서 유에스 달러로 pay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수수료를 전혀 떼지 않아요. 그래서 외화 체인지업 체크카드를 사용을 합니다. 구독자분님들께서 뭐 유용한 아이디어를 많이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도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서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